자, 이번에 플레이해 볼 게임은 커넥트 4 사목이고요. 상대는 201 중수입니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7 곱하기 6인 것 같아요. 자, 7 곱하기 6 사이즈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상대가 먼저 플레이를 하네요. 제가 노란색입니다. 자, 이렇게 사이에 띄어서, 자, 이런 거 방치하면 그냥 게임 끝나죠. 잠깐 생각하면, 자, 미리 막고요. 대각선으로 지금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3개. 자, 한 줄 먼저 만들었고요. 자, 맨 왼쪽 칸은 이제 아무도 이제 배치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자, 대각선으로, 자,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로 3개 한 줄 만들었죠. 자, 미리 막았고요. 자, 또 저기 막아야죠. 자, 오른쪽 부분은 4개가 한 줄 될 만한 곳이 이제 좀 부족해지죠. 자, 이렇게. 자, 가로, 세로 대각선을 잘 봐야 됩니다. 자, 눈에 쉽게 안 들어와서 한순간에 끝날 수가 있어요. 자, 다 모여놓죠. 자, 이렇게 놓고요. 자, 전 4개 되기 전에 이제 3개 또 한 줄 됐고요. 미리 막았죠. 자, 그러면 이제 놓을 수 있는 곳이 맨 왼쪽 아래는 안 되고요. 자, 맨 오른쪽 줄 아니면은 두 번째 줄 놓아야 하는데, 자, 순서를 잘 봐야겠죠. 놓고, 자, 제가 놓고, 자, 맨 오른쪽 위에는 제가 놓아도 이기고 빨간색이 놓아도 이깁니다. 따라서 양쪽 끝에 줄은 아무도 놓을 수가 없어요. 상대 놓고요. 제가 놓고, 그러면 상대는 놓을 곳이 없어요. 자, 마지막 놓을 곳이 위에서 떨어뜨리는 거기 때문에 놓을 곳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할 수 없이 오른쪽에 해서 제가, 자, 오른쪽 위에다가 다 배치를 해서 4개 사목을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오래 갔죠. 자, 고수랑 또 하니까 또 이런 재미가 또 있네요. 자, 커넥트 4 사목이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